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김봉 이사님, 제가 프로틴을 한 번 더 부탁했죠.
네네. 네. 네, 그쵸.
네, 많은 분들이 식사로 드시잖아요.
음. 네.
정말 리얼 푸드 음식으로 드시는데 진짜 젊어지는 음식이잖아요.
맞아요. 음. 네.
노화 방지에 너무 좋고 진짜 이 프로틴 진짜 인기가 많은데 아무튼 네.
음. 그런 분들이 늘었죠. 쌀통에 쌀이 비면 안 된다고 하듯이 프로틴이 비면 쌀이 빈 것 같다고, 네, 많이 늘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또 이 프로틴의 소중함을 원래도 알았지만 오늘 김봉 이사님 공부하면서 옆에서 살짝살짝 들으니까 또 많은 걸 좀 알게 되었거든요.
그쵸. 음. 그쵸.
비밀이 진짜 많죠?
아유, 저도 몰랐던 게, 네, 몰랐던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영양을 좋아하시니까, 이 두 스푼을 먹었을 때 철분 59%, 칼슘 51%, 단백질 36%, 아연 32%.
제가 서두에 할 말이 없고 빨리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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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막 이것만 먹으면 나트륨이 부족하다 하지만 나트륨도 9%, 지방도 4%, 당도 1%, 탄수화물도 5%, 없는 게 있죠.
들어있잖아요.
콜레스테롤은 0%입니다.
콜레스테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비타민 B군 8종을 모두 섭취하면 면역 비타민 역할을 하는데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사진 나가고 있죠.
네. 그리고 오늘 이 프로틴에 대해서 지금 식사로 정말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이번 기회에 진짜 확실하게 알려주셔서 이 대단한 음식을 소중하게 드실 수 있도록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김봉 사장님 공부하신 거 한마디 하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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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 못하고요.
네.
20마디 좀 할게요.
네.
예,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파헤쳐주세요.
완두콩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는데 이 콩 중에 유일하게 혈액을 맑게 해주고, 아니, 맑게 해주는 엽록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왜냐면 초록색이죠, 완두콩이.
네, 그렇죠.
그래서 혈액 속에 이 엽록소는 혈액 속의 독소를 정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두콩에는 비타민 B1이 들어가 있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네.
그리고 B1, 오메가3 지방산, 콜린이 들어가 있어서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는 게 완두콩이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쌀단백, 왜 완두콩과 쌀단백을 같이 넣었을까 보니까 콩에는 메사이오닌이라는 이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했고 쌀에는 이 메사이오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쌀과 콩이 뭉쳤을 때는 고기처럼 완전 단백질이 된다고 합니다.
완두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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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의사분들이 소고기를 추천한 이유가 완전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구종을 다 못 먹어서 그런데 이렇게 쌀과 콩을 섞었을 때는 필수 아미노산 구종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 있는 게 우리 뉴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율무.
네. 율무.
네, 이제 의이인이라는 이 율무인데요.
네, 맞아요. 네.
중국의 미인 하면 누구죠?
네. 미인, 양귀비.
양귀비. 피부 비결로 뽑았다고 합니다. 율무를.
음,
그래서 이 율무는 농을 없애주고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높은 영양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 보다시피 현미보다 단백질 뿐만 아니라 영양소가 너무나 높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
음, 눈 건강에도, 어, 네.
예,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에 눈을, 그래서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안구건조증에 특히나 율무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야, 율무가,
네. 그리고 들어가 있는 게 보리.
보리.
보리는 장을 보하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음, 네.
동의보감에서는 오곡 있죠, 우리 오곡.
네. 네.
오곡 중에 가장 으뜸이 보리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소화 흡수를 증진시키고 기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음. 대단한 게 많이 들어갔군요, 진짜.
그리고 저는 치커리.
네, 치커리.
저는 항상 치커리 이눌린만 설명했는데 그게 아니라 치커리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치커리 뿌리가 말이죠.
네, 네, 음, 네, 네,
이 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노화나 활성산소로 인한 근육 손상을 예방해 주는 게 치커리 뿌리라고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스트레스를 가하잖아요.
네, 그쵸.
근육세포에. 그럼 근육세포가 죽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치커리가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치커리를 투여 안 한 근육에는 27% 감소를 했고 근육세포에 이제 치커리 뿌리를 투여한 곳은 9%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근육에 영향을 미치는 게 치커리 뿌리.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 썬핏 프로틴 플러스에 치커리 뿌리를 넣지 않았을까.
음, 대단하다.
그리고 죽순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죽순은 이제 동의보감에 뭐라 적혀 있냐면요.
네, 네.
당뇨로 인한 갈증과 열, 가슴이 답답함을 해소하고 원기 회복을 돕는다고 합니다.
음, 음, 대나무 죽순이.
네. 그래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장 건강에 좋고요.
네, 네,
각종 비타민과 칼슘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게 귀리.
음, 귤이.
네, 헐리우드 배우 중 앤 해서웨이.
네, 네,
이 배우가 체중 감량을 위해 귀리를 먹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지방세포의 축적을 억제시킨다고 합니다.
음, 네. 대단하네요.
그리고 독소 및 대장 속의 대변에 흡착을 해서 빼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음,
그리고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귀리 중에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이 성분은 높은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여기까지 딱 반전했고요.
음,
이제 앞으로 나오는 거, 우사인 볼트 아시죠?
음, 네, 네,
달리기로 엄청 유명한 우사인 볼트가 챙겨 먹었다는 산속의 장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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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우사인 볼트가 마라톤 선수 아니에요?
산속에, 네, 마라톤은 아니고 단거리, 네, 단거리 선수입니다.
어, 어, 저기, 단거리, 단거리. 예, 단거리. 네.
엄청 기록을 해치우는 우사인 볼트도 챙겨 먹었다는 산속의 장어.
어, 어, 어. 음, 음.
뭘까요? 산속에 있는 장어.
산속에 장어가 있다.
네.
마!
어떻게 아세요?
오,
마라고 합니다.
이 마는 근육과 뼈를 강하게 하고 심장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아르기닌이 들어가 있어서 네, 운동 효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네. 네. 아르기닌. 대단합니다.
네, 그래서 우사인 볼트도 계속 챙겨 먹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정말. 야,
그 다음에 이 썬핏 프로틴 플러스는 답니까? 어떻습니까?
맛있잖아요.
달죠?
달달하고. 네.
스테비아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너무 좋아요, 제가.
네. 제가 어제 찍은 이제 며칠 전에 찍은 이제 바이타 프루셋은 나한가가 들어가 있고 여긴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설탕 당도의 400배.
네.
그렇지만 이제 혈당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입니다.
300배 아니에요?
네.
대단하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맛있구나.
그리고 혈당 수치가 낮아진 실험 결과가 있고요.
네.
그리고 당뇨 완화뿐만 아니라 피부 노화를 막아준다고 합니다.
네.
스테비아가. 네.
스테비아가.
그리고 이제는 가시연꽃씨, 연꽃씨, 연자육에 대한 건데요.
네.
연자육은 뇌건강 지킴이라고 합니다. 비위 기능을 돕고, 그러니까 동의보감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비위 기능을 돕고 정신과 건강의 기운을 돕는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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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으며 배가 고프지 않는다. 수명이 길어지고 인체병을 낫게 한다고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연자육 안에는 네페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중성지방을 낮춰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쌀에 풍부하다고 한 메티오닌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필수 아미노산.
네. 네.
혈관의 혈전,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
네. 세 가지요?
네, 백합뿌리.
네.
백합뿌리는 진해 거담 이뇨에 도움이 되고요. 이 백합뿌리는 채소 중에 칼륨 함량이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칼륨은 신장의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주고요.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근.
네.
연근에는 탄닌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탄닌 성분은 위 점막에 층을 이뤄서 위를 보호해주고요. 이 연근은 고혈압 완화에 도움이 되고 동의보감에는 뭉친 피를 풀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뮤신이 풍부한데요. 지방을 분해해서 고혈압 완화에 도움을 주는 뮤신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오, 대단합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가 이번에 그 부침개 먹었던 거예요?
그거는 네, 우엉이고요.
아, 우엉, 이거 연근, 아.
여기건 연근입니다. 네. 이번에 마지막으로 띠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후추에도 들어가 있죠. 네, 이뇨랑 지혈작용이 뛰어나고요.
네, 네, 오,
오줌 소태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출하는데 도움이 되는 띠까지. 이렇게 너무나 많은 것들이
야, 그거 어떻게 생겼나 다 매니아들이 많으시겠지만 저희들이 한번 볼까요?
네. 네, 그쵸. 네네.
네, 저희가 오늘 퍼먹고 지금 남은 거죠.
네.
너무 고운 가루예요.
네. 요렇게 해서, 네, 정말 너무, 네, 아이들에게는 우유에 타줘도 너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우유를 못 먹기 때문에 그냥 물에다 타 먹거든요.
네. 두 스푼이 정량이죠. 네. 그쵸. 네. 네.
근데 아이들한테는 요렇게 또 타줘도 너무 좋고, 그죠?
네. 아이들은 이제 유당불내증을 이제 다 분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김목사님 이거 하루에 이렇게 한 번 한 끼 이렇게 몇 개 타세요?
저는 4스푼 타죠.
4스푼을 타세요?
네.
저 3스푼 타거든요. 여기다 지금 또 타가지고 또 지금 아까 금방 먹었거든요.
저는 근육, 네. 네.
이것만 한 숟갈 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음. 네. 저는 근육이 빠지는 게 싫습니다.
네. 그래서 김봉사님 근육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근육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조금 더 많이 먹고, 아무튼, 이게 많은 사람들이 근데 단백질은 정말 질 좋은 거, 그죠?
음, 음.
찾아 먹을 것을 저희들이 진짜 권장해드려야 되겠죠.
네.
왜 그러냐면은 잘 못 드셨을 때, 네, 진짜 건강에 조금 영양 좀 이렇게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단백질은 굉장히 좀 잘 객관적으로 좀 정보를 찾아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제가 헬스를 오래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헬스를 하신 분들이 프로틴 파우더를 많이 먹어요.
네. 네.
근데 항상 이제 피부 트러블이나 이제 신장이 안 좋아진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첸 박사님께서 저번에 한번 말씀해 주셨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네.
신장에 좋은 질 좋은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썬핏 프로틴 플러스를 누구나 진짜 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전 국민이 먹어야 될, 지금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누구나 이렇게 단백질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똑같이 취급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쵸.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런데 Sunrider는 진짜 너무나 좀 차별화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더욱더 오늘 좀 깨달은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정말 챙 박사님 대단하십니다.
네,
그렇게 프로틴, 프로틴 강조하시더니 이렇게 대단하게 더욱 대단하겠죠.
맞습니다.
저희들이 말로만 이랬지만 진짜 맛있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세상에 식사로 이렇게 젊어지는 음식, 그죠?
진짜 대단합니다. 네, 네, 그쵸,
네, 정말 Sunrider 가족 여러분, 이 단백질 소중하게 특히 아침에 먹는 게 굉장히 두뇌에 좋대요.
그쵸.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침을 소홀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인 분들은 바쁘다고. 근데 이 두 스푼을 타서 드시고, 그리고 이제 어르신 분들은 이제 아침이 좀 귀찮고 그럴 때는 또 두 스푼을 그냥 편하게 콩물처럼 마시면 너무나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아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번 기회에 이 단백질이.
네, 맞습니다.
네, 조금 더 진짜 많은 분들이 드셔주시기를.
전 국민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맞습니다. 특히 진짜 아까 김봉사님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르신들 계속 근육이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운동도 좀 어렵고.
근감소증이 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사 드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힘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유, 오늘 또 김봉사님 공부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낱낱이 파헤쳐 주셔서 제가 너무 또 이 단백질이 소중하게 되었어요.
네, 네. 아, 너무 소중해요.
조금 더 소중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조금 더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번 맞춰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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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고맙습니다.